아침 공기가 부쩍 차가워졌습니다. 북쪽으로부터 찬 공기가 유입되고 밤사이 복사냉각에 의해 기온이 떨어지면서 올가을 들어 가장 낮은 기온을 기록한 곳도 있는데요. 서울의 최저기온 십사 점 삼 도, 춘천은 구 점 오 도로 평년보다 일에서 사 도가량 낮았습니다. 낮 동안에는 서울 이십육 도, 춘천은 이십사 도까지 오르면서 일교차가 십 도 이상 크게 나겠는데요. 출퇴근길에는 얇은 겉옷으로 체온 조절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현재 맑거나 구름만 간간이 지나고 있습니다. 태풍 말라카스는 어제 저녁 온대 저기압으로 변질되면서 소멸된 상태입니다. 오늘 전국이 동해 북부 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따라서 종일 청명한 하늘 속에 가끔 구름만 지나겠습니다. 오늘 서울의 낮 기온 이십육 도, 청주 이십오 도, 대구 이십사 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내일도 가끔 구름 낀 가운데 경상 동해안은 낮 한때 오 밀리미터 내외의 비가 오겠습니다. 아침 기온 이십 도 내외로 떨어지면서 쌀쌀한 곳이 많겠고요. 낮 기온 서울 이십칠 도, 대전 이십오 도, 안동 이십삼 도가 되겠습니다. 모레도 선선한 가을 날씨가 예상됩니다. 서울의 낮 기온 이십칠 도, 강릉 이십삼 도, 대구와 부산 이십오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현재 태풍은 소멸됐지만 동해 남부 전해상과 남해 동부 먼바다에 여전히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인데요. 오늘도 강한 바람과 함께 물결이 최고 삼, 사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또 동해안에서는 너울성 파도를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당분간 고기압의 영향권에서 대체로 맑은 가운데 일교차 큰 날씨가 이어지겠는데요. 다음 주 수요일 전국에 한 차례 비가 쏟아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